신주거 문화타운에서 만나는 힐스테이트 라이프.
힐스테이트 동탄포레 101 B타입 유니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힐스테이트만의 스타일리시함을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평면도 먼저 둘러보고 시작할게요. 총 189세대인 101 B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타입에 침실 4개, 욕실 2개, 널찍한 드레스룸까지 조화롭게 구성됩니다.
대형 평수다운 시원시원한 공간감과 강력한 수납력, 트렌디한 인테리어, 그리고 침실 1에 있는 욕실 1이 참 특징적인데요. 스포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죠?
자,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네. 시원하게 쭉 뻗은 현관입니다.
화이트톤의 바닥 마감과 다크 브라운 컬러의 도어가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엔지니어드 스톤 디딤판은 블랙 컬러로 준비해서 차분한 멋을 더했습니다.
신발장을 보시면요. 내부 공간이 큼직해서 온가족 신발을 정리하기에 부족함이 없죠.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공간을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현관 팬트리로 설계했습니다. 견고한 가구 도어와 시스템 가구를 유상 옵션을 통해 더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이 여유로워서 짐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욕실 2로 가볼까요?
호불호 없이 모두가 선호하는 디자인의 욕실 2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 짓는 곳이 바로 욕실이잖아요. 그만큼 인테리어가 더욱더 중요해지는 곳인데요. 한번 구석구석 살펴볼게요.
먼저 베이지 계열의 화사한 분위기와 엔지니어드 스톤 욕실 선반은 기본으로 준비했습니다. 욕실장도 넉넉하고 슬라이딩 도어로 편리합니다.
세면기 욕조 수전은 유상 옵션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늑함을 유지해줄 욕실 바닥 난방이 적용되어 쾌적하게 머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침실로 이동해 볼게요.
나란히 자리한 침실 2와 3입니다. 큼직한 창이 있어 채광과 통풍이 탁월하고요. 늘 밝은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자녀방, 서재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쾌적한 구조 덕에 머무는 내내 편안하게 쉬고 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공간이 깔끔해야 더 편안하게 머물 수 있겠죠. 침실 2에는 깔끔한 수납을 도울 반침장을 유상 옵션으로 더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두 칸입니다. 네, 수납력이 두 배로 올라간 반침장이에요.
오.
내부도 견고하게 짜여져 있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집 인테리어에 꼭 맞는 수납장, 힐스테이트가 까다롭게 선별해서 미리 준비해뒀으니까요. 발품, 손품 팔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주방으로 나가볼게요.
101 B타입의 주방입니다. 8인용 식탁을 두고도 식사 공간이 여유로운데요. 개방감이 넘치는 주방에서 가족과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겠습니다.
주방 안쪽은 많은 분이 선호하시는 디귿자 구조라서 효율적인 조리 동선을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상판과 벽체는 유상 옵션을 통해 세라믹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는 인조 대리석과 타일로 마감이 되고요. 트렌디한 디자인의 주방 수전, 주방 거치대를 유상 옵션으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상부장도 매력 있는데요. 주방 인테리어 중에서 요즘 가장 핫한 디자인입니다. 코니스 부분을 없애 모던한 분위기가 풍기죠. 도어는 solid 도어가 기본으로 마감되고요. 유상 옵션을 통해 유리 도어로 업그레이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가전으로는 하이브리드 쿡탑, 오븐, 그리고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그리고 냉장고장을 각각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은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주방 발코니입니다. 옵션으로 선반을 더해 공간 활용도를 올리실 수 있습니다.
이대로 주방 소개를 끝낼 순 없죠. 힐스테이트잖아요.
네, 맞습니다. 힐스테이트 하면 수납력. 같은 공간도 실용적으로 변화시키죠. 저희 옆에 바로 그런 공간이 있는데요. 문을 열면 주방 팬트리입니다.
와, 넓네요.
네, 그렇습니다. 유상 옵션을 통해 내구성 높은 가구 도어와 시스템 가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내부 수납 가구가 워낙 잘 짜여 있어서 부피가 큰 물품도 차곡차곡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내부를 어떻게 구분하는지가 더 중요하잖아요. 시스템 가구 덕에 더 효율적으로 팬트리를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침실 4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널찍널찍하게 공간이 잘 빠졌죠. 큰 창 덕에 시원한 공간감이 더욱 살아납니다.
침실이 많아서 어떻게 꾸며야 할지 정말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힐스테이트라서 이런 행복한 고민도 할 수 있는 거겠죠. 힐스테이트의 행복 여정은 계속됩니다. 밖으로 나가볼게요.
편안함이 느껴지는 101B타입의 거실입니다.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 개방감은 물론 공기순환까지 걱정 없는 구조입니다.
한 뼘 높아진 우물천장을 유상 옵션으로 더해 여유로운 분위기가 업그레이드 됐고요. 천장에는 유상 옵션을 통해 시스템 에어컨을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아트 월도 좀 봐주세요. 주목할 점은 이 아트 월이 복도를 따라 현관까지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현관에서부터 거실로 이동하는 공간에 고급스러운 마감이 더해지니 추가적인 인테리어 필요 없이 이 자체로 완벽한데요. 유상 옵션으로 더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광폭 강마루도 눈길을 끕니다. 폭이 넓어서 여유로운 공간감을 연출할 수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고 기본으로는 일반 강마루가 마감됩니다.
자랑하고 싶어지는 완벽한 거실이었습니다. 이제 침실 1로 함께 가시죠. 포근한 침실 1입니다. 큰 침대를 두고도 여유 공간이 넉넉하죠.
침실만큼은 불편함 없이 아늑함만 남아야 하잖아요. 하루 에너지를 충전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공간입니다.
푹 쉬고 외출을 해야 할 때 이 공간에서 한 번의 준비가 가능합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볼게요. 우와, 정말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 1과 드레스룸, 파우더장까지 모두 이곳에 자리합니다. 힐스테이트다운 공간 창출로 내부가 아주 여유롭죠?
슬라이딩 도어와 시스템 가구, 파우더장을 유상 옵션으로 더할 수 있는데요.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된 견고한 파우더장은 크기도 큼직하고 아래 위로 수납 공간도 많아 알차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욕실 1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빠졌는데요. 샤워 부스를 통해 습식과 건식 공간이 확실하게 분리되었습니다.
건식 공간을 보시면 정말 트렌디합니다. 상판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오래 보아도 질리지가 않고요. 세면대 밑은 수납 공간으로 구성해 다양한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욕실 아이템들을 자세히 보시면요. 디자인이 업그레이드된 샤워 수전과 세면기 수전, 위생을 책임질 비데 일체형 양변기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욕실 생활을 업그레이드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해볼까요? 힐스테이트 동탄포레 101 B타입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트렌디한 마감과 수납 공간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대형 평수다운 여유로움이 돋보이는 유니트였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포레 101 B타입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홈페이지나 견본주택으로 문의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